안녕하세요, 리키파파입니다. 스트리핑미용 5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긴 털을 뽑아볼 텐데요. 긴 털을 뽑을 때는 코스 나이프를 사용합니다. 폭스테리어에서 긴 털로 남겨둬야 되는 부위는 이 목 뒤에서부터 몸, 엉덩이 뒤까지 이 부위를 털을 길게 남겨두는데요. 기본적으로 털을 뽑는 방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털을 뽑기 전에는 항상 브러쉬로 먼저 빗질을 좀 해주고요. 그래서 피부 워밍업이 되게 조금 자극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털을 뽑을 때는 항상 왼손으로 피부를 당겨주시고 털을 잡고 뽑아주면 됩니다. 짧은 털을 뽑을 때와 마찬가지로 긴 털을 뽑을 때 이 부위요. 뽑을 때는 작업을 시작하면 항상 마무리를 짓는 게 중요합니다. 또 stripping을 오랫동안 하지 않았거나, 그러니까 클리퍼로 미용을 하거나 가위로 미용을 한 친구들은 털이 잘 안 뽑히는데, 말하자면 모공이 점점 작아져서 털을 꽉 잡고 있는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stripping을 처음 하는 친구들 혹은 오랫동안 하지 않았던 친구들은 엄지손가락과 나이프 사이에 털을 잡고 좀 세게 힘을 줘서 뽑아야지만 뽑힙니다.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한 곳을 집중적으로 뽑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면서 부위를 옮겨가면서 이런 식으로 뽑아주면 됩니다. 털이 길어야 하는 부위를. 짧은 털을 뽑을 때는 엄지손가락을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 뽑는다 그랬는데, 긴 털을 뽑을 때는 이 정도 털 길이 한 반 정도를 잡고 쓱쓱 뽑아주면 됩니다. 자, 느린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털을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털을 나이프와 손가락 사이에 집어넣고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뽑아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털을 너무 손가락을 깊이 넣어서 털을 이렇게 많이 잡지 않도록 반 정도 넣어서 뽑을 때는 말씀드렸듯이 살이 이렇게 늘어나지 않게 잡고 천천히 하되 뽑는 순간에는 순간적으로 힘을 줘서 빨리, 그래서 살이 당겨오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잡더라도 뽑을 때는 훅. 아이가 아프지 않기 위해서 뽑는 순간에는 순간적으로 힘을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살이 늘어난다 그러면 애가 얼마나 아프겠어요. 천천히 하되 뽑는 순간에는 순간적으로 힘을 줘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손목도 막 이렇게 경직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냥 이런 식으로 뽑는 거거든요. 실제로 이 아이는 별로 그렇게 아파하지도 않고 신경도 안 써요. 그래서 이렇게 몸 부위, 긴 털 다 골고루 조금 조금씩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뽑아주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아이를 보면 실제로 털이 자란 방향이 조금씩 조금씩 다 달라요. 예를 들면 여기 털은 뒤를 향하고 있는데 여기 털은 밑을 향하고 있죠. 털이 항상 자라는 방향으로 털을 뽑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밑으로 향하고 있는 털은 이렇게 뽑는 게 아니라 밑으로, 밑으로. 보면 다 달라요. 털 방향이. 항상 털 난 방향을 잘 파악을 하시고, 여기는 보면 약간 사선으로 돼 있잖아요. 사선으로. 여기는 밑에 돼 있는 털은 밑으로, 뒤로 난 털은 뒤로. 그러니까 만약에 털이 밑으로 났는데 여기서 이렇게 뽑기 힘들잖아요. 그럼 사람이 포지션을 바꿔서 이런 식으로 개를 움직이는 거가 아니고 손목을 이렇게 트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포지션을 바꿔서 이런 식으로 뽑아주면 좋습니다. 여기도 보면 여기는 이렇게 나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나 있죠. 털이 밑으로 나 있고 여기는 옆으로 나 있고, 옆으로 난 털은 이렇게. 여기 보면 되게 웃기게 이렇게. 그럼 요것도 이런 식으로 뽑아주면 됩니다. 물론 기계를 댄 거나 가위로 된 것처럼 전체적으로 모든 털의 길이가 똑같이 되기는 힘들겠지만, 가급적이면 긴 털을 뽑을 때 털의 길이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게 일정한 길이가 될 수 있게 신경을 써가면서 뽑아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에 털을 뽑다가 아, 이쪽이 좀 짧다, 그럼 여기도 조금 더 짧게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강아지를 봤을 때 볼륨이 일정하게 나올 수 있게, 볼륨이 일정하게 나온다는 말은 곧 털의 길이가 거의 일정하다는 소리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털의 양과 길이가 일정하게. 예.
털의 양과 길이가 일정해서 위에서 보면 밸런스가 잘 맞을 수 있게. 실제로 강아지를 멀리서 보면 어느 쪽이 더 튀어나와 있고 어느 쪽이 들어가 있는지 보이거든요. 그때 항상 강아지를 멀리 보면서 여긴 좀 더 나와 있구나, 그럼 좀 더 뽑고, 살려줄 때 또 좀 살려주고, 그런 식으로 stripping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생각보다 stripping 작업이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쉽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이프를 가지고 지금 당장 털을 뽑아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스트리핑 미용이나 반려생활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에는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